삶의 반석을 쳐서 생수를 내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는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삶을 다시금 점검하고 주님 주시는 새 힘을 얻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시편 114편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시편 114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홍해를 건너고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적인 구원 사건을 노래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홍해가 가로막힌 절체절명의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 마른 땅을 밟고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목마를 때 반석에서 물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압도적인 권능과 주권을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할 핵심절은 7절과 8절입니다. 오 땅이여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화강암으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핵심 단어 רַקִּיעַ 창공, 궁창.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하늘을 펼치신 것처럼 어떤 장애물이든 갈라내고 새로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거대한 문제들 앞에서 절망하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홍해나 반석처럼 단단해 보이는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라키아와 같은 권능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새로운 길을 만드시고 막힌 곳을 뚫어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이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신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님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재정 문제, 가족 문제, 건강 문제 등 우리의 삶에 놓인 단단한 에벤과 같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에벤을 쳐서 우리의 영혼을 적시는 생수를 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강렬한 자연의 힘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땅은 그 앞에서 떨고 산들은 양처럼 뛰놀며 물은 도망칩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